자, 저번 시간에 우리는 이제 필렛, 그러니까 모서리를 둥글게 만드는 명령하고 그 다음에 쉘이라는 명령을 두 개를 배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좀 간단한 건데, 그 휴대폰 케이스를 집어넣으면 우리가 이제 케이스에 집어넣으면은 저 녀석을 버튼을 좀 누를 수 있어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번에는 버튼 부분을 좀 파도록 할게요. 자, 버튼 부분을 파는 방법은 생각보다 뭐 그다지 어렵진 않습니다. 첫 번째 예제에서 우리가 무지하게 썼던 돌출 명령, 어, 그걸 할 거예요. 자, 그럼 혜선 씨 핸드폰을 보니까 어, 얘는 엘지 거라 이제 뒤에만 이렇게 옆에는 없고 뒤에만 파진 게 됐네요.
네.
그죠?
네.
자, 그래서 자, 여기서부터는 이제 연습 모델링이니까 그런데 실전 모델링에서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사람들이 여기 화면에다가 이거를 사진을 찍은 거거나 아니면은 이 모델을 있는 홈페이지에 가면 이 그림이 있어요. 그림을 요 백그라운드에 깔아놓고 똑같이 맞춰서 그리게 돼요. 우리 뭐 그럴 필요까지는 없고 어느 정도 감에 의해서 해보도록 합시다.
네.
자, 첫 번째 예제에서 했었던 게 그 돌출 명령을 했었던 그 순서가 혹시 기억나시죠? 음, 음, 먼저 그렇죠.
돌출하려면 스케치.
우리가 이제 자 뒤에다가 이쪽에다가 이제 우리가 여기에다가 네모, 아이고, 움직여버리네. 우리가 여기 네모 모양으로 이렇게 팔 거예요. 그죠?
네.
자, 그래서 자, 그거대로 한번 파보도록 합시다.